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착시 그림을 보시고 그 안에서 숨겨진 이미지 한 개를 찾아주세요. 관찰력 천재들을 위한 착시 그림 문제 시작합니다. 한 가족이 크리스마스 선물이 왔다고 해서 문을 열었다가 해골이 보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해골은 어디에 있나요? 선물 보따리가 해골처럼 보이네요. 그림 속에서 닭한 마리를 찾아주세요. 그림을 돌리면 닭한 마리가 보입니다. 토끼는 어디에 있나요? 토끼를 찾아주세요. 나무 사이에 토끼들이 보이네요. 천사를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악마 한 명은 어디에 있나요? 그림을 돌리면 악마 얼굴이 보입니다. 곰한 마리를 찾아주세요. 사냥꾼 뒤에 한 마리가 숨어 있네요. 뽀뽀하는 사람을 찾아주세요. 가운데에 자세히 보면 뽀뽀하는 남녀가 보입니다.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있네요. 강아지 한 마리는 어디에 있나요? 그림을 돌리면 강아지 얼굴이 보입니다. 남자는 할아버지 그림이 있습니다. 젊은 여성 한 명을 찾아주세요. 꽃게리 한 마리를 찾아주세요. 그림을 뒤집으면 큰 코끼리 한 마리가 보입니다. 곰한 마리가 있습니다. 사람 한 명은 어디에 있나요? 귀 아래쪽에 사람 옆 얼굴이 보이네요. 퀴즈 나갑니다. 그림 속에서 다른 사람 얼굴 3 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